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은화를 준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였는지를 알고자 하여 그들을 부르니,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다 착한 종이여, 네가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열 고을 권세를 차지하라 하고, 주인이 그에게도 이르되 너도 다섯 고을을 차지하라 하고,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그러면 어찌하여 네 돈을 은행에 맡기지 아니하였느냐? 그리하였으면 내가 와서 그 이자와 함께 그 돈을 찾았으리라 하고, 그들이 이르되 주여 그에게 이미 열 므나가 있나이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왕됨을 원하지 아니하던 저 원수들을 이리로 끌어다가 내 앞에서 죽이라 하였느니라. 아멘. 오후 찬양 예배를 드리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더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종이었던 우리를 아들로 부르셨습니다.
종이었던 우리가 아들로 된 것은 너무나 놀라운 사랑입니다. 그리고 아들이 되면서 우리는 참 소망을 품게 됩니다. 예수님을 알게 되면서 우리가 알게 되는 한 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참 아버지 하나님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또는 이 하나님을 어떻게 부르시고 계십니까? 하나님은 히브리어로 야훼라고 불려집니다. 영어에서는 대문자 지오디로 쓰면서 갓이라고 번역합니다. 영어에서 대문자로 갓을 쓰게 되면 이 야훼 하나님을 의미하며, 소문자로 갓을 쓰게 되면 잡신을 의미합니다. 영어에서는 이 대문자 소문자를 통해서 야훼 하나님을 구분하고 있습니다. 대문자로 쓴다는 것은요, 이 고유한 이름을 부여한다는 것입니다. 이 갓에게 오직 유일하신 분은 야훼이십니다 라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근데 한국에서는 이 갓을 번역하면서 하나에다가 님을 합친 합성어인 하나님을 나타냈습니다. 즉 우리에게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나타내고자 성경을 해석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성경 번역가여서 이 야훼, 갓을 번역한다면 어떻게 해석하고 싶습니까? 또는 다른 사람들에게 이 야훼를 알리고 싶다면 어떤 이름으로 불려지기를 원하십니까? 우리가 이 이름을 정확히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고자 노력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단지 내가 생각한 하나님 또는 내가 이해하신 분, 나의 생각관과 가치관을 통해서 내가 생각하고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을 만들어서는 안 됩니다. 그리고 또한 성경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단편적인 모습을 통해서 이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 수 있다고 여겨서도 안 됩니다. 만약 우리가 내가 하나님을 다 알고 있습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면 우린 이미 교만이라는 죄에 빠지기 시작합니다. 이 교만은 우리 생각에 하나님을 가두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기묘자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 사사기 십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어찌하여 네 이름을 묻느냐? 네 이름은 기묘자라 하니라. 아멘. 이 기묘자의 뜻은요, 비밀의, 신비한, 오묘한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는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신성을 의미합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할 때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신성을 가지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반전이 없는 영화나 드라마나 소설을 보면 이미 우리가 다 파악한 내용이어서 주의 깊게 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또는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내가 이미 판단하고 이해가 다 되었다면 그 사람의 이야기에 관심 있게 듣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인간이 다 이해할 수 없는 신성을 가지고 있음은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을 인정하였을 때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 그냥 대충 보고 듣고 읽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러한 죄에 빠지면 안 됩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이해하고 내가 말씀을 해석하여 판단한 내 하나님이 이러한 분이라고 정의를 내리고 내 생각의 틀에 하나님을 가두시는 그 죄를 범하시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열무나 비유를 말씀하신 이유는 이 잘못된 기대감, 잘못된 하나님의 나라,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깨우치기 위해서 이 비유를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이 비유 이전에 예수님께서 삭개오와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만남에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아멘. 하지만 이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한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이 무리들이 이 므나의 비유를 듣는 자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가까이 오자 당장 하나님의 나라가 올 거라 여겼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도 자신들이 생각하고 판단한 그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잘못된 기대감, 잘못된 하나님의 나라, 잘못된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그들이 생각한 하나님을 자신들의 생각의 틀에 가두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원했던 메시아는 정치적 자유를 줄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로마 제국을 전복하고 지상 왕국을 건설해줄 그 메시아를 기대했습니다. 율법을 알고 있으며 말씀을 알고 있던 자들이 잘못된 메시아 사상과 하나님의 나라와 잘못된 기대감은 자신들이 원하는 메시아를 찾았으며 자신들이 원하는 나라를 찾았으며 자신들이 원하는 그들의 하나님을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에 지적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비유를 더하여 말씀하시니 이는 자기가 예루살렘에 가까이 오셨고 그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당장에 나타날 줄로 생각함이더라. 아멘. 오늘 본문의 이 생각함이더라의 뜻은 기존의 지식이나 경험에 근거하여 생각을 하였다라는 겁니다. 자신들을 알고 있는 지식에 경험에 근거해서 말씀에 나타난 하나님의 나라 메시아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고 내 경험에서 나타난 그 하나님을 바라보았다는 것입니다. 즉 이들은요, 그들만의 하나님, 그들의 메시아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씨에스 루이스는 기독교인들에게 자기 하나님을 만들어 버리는 신앙에 대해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이, 경험함에 있어 내가 그 하나님을 객관화시켜서, 나의 감정을 객관화시켜서 내가 경외할 수 있는 대상으로 만들어낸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을 조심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 신앙생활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하나님을 향해 나아가지 못하게 한다는 겁니다. 내가 생각하는 하나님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 결과는 기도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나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하지만 점점 하나님과 멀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하나님을 만들어 버린 사람들의 삶에는 더 이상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내가 판단한 것에 내가 일치하는 말씀만이 그들의 귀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열 므나의 비유에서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오려고 먼 나라로 갈 때 그 종 열을 불러 명령하십니다. 누가복음 십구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 종 열을 불러 은화 열 므나를 주며 이르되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장사하라 하니라. 주인이 떠나면서 명령한 것은 간단했습니다. 장사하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귀인이 왕위를 받아가지고 돌아와서 종들이 각각 어떻게 장사했는지 종들을 불러 모읍니다. 첫째는 한 므나를 가지고 열 므나를 남겼습니다. 둘째는 한 므나를 가지고 다섯 므나를 남겼습니다. 종들이 한 므나를 가지고 장사를 한 것에 대해서 정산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한 종은 이 수건으로 싼 한 므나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건으로 싼 이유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아멘.
이는 당신이 엄한 사람인 것을 내가 무서워함이라. 이 말씀에서, 이 본문에서 무서워함이라는 문법적으로는요, 자신 스스로 주인을 무서운 사람이라고 여겼다는 겁니다. 주인이 무서운 사람이 아닌데 자신 스스로 주인이 무서운 사람이라고 오해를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 오해가 돈을 수건에 쌓아서 오랫동안 보관하고 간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책임을 주인에게 전가시키고 있다는 것입니다. 당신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나이다. 이 뜻은 주인이 자신의 노력 없이 남의 것을 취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 당시 고리 대금업자를 빗대어 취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주인의 명대로 장사를 할지라도 그 주인이 와서 그 몫을 빼앗아 간다는 것입니다. 또는 내가 만약에 장사를 할지라도 이 한 므나를 잃어버리면 원금까지 갚아야 되는 불상사가 생기기 때문에 이 종은 장사를 하지 않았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종은 주인을 자신 스스로 무서운 사람이라 여겼으며 또한 장사에 대한 명령도 자신을 생각대로 주인을 악하게 여겨서 장사하지 않은 것이 더 옳다고 여겼다는 것입니다. 주인과 함께 있었지만 주인의 말에 귀 기울이지 못했습니다. 주인과 함께 있었지만 주인의 행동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 주인이 왕됨을 원치 않아 그를 미워하여 사자를 뒤로 보내어 이르되 우리는 이 사람이 우리의 왕됨을 원치 않습니다 라고 말했던 그 백성들과 별 다를 게 없다는 것입니다. 주인에 대한 악한 생각을 가지고 그 주인을 판단해버린 이 종에게는 참 주인의 모습을 볼 수가 없었다는 겁니다. 자신이 만든 주인, 자신이 생각하고 판단한 주인이 섬겼던 이 종은 자신 감당해야 할 므나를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자신이 만든 하나님, 자신이 생각하고 판단한 하나님을 섬겼을 때 종이 므나를 내려놓듯이 우리 또한 십자가를 내려놓게 됩니다. 내가 짊어져야 할 십자가를 내가 만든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놓을 수 있는 죄를 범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 말씀과 음성이 들리지 않으며 이제는 하나님의 명령이 우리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생각하고 경험한 거치를 여겼던 것들을 믿고 판단합니다. 우리가 짊어져야 할 대신 이 십자가가 아니라 내가 만든 하나님을 짊어지게 됩니다.
십자가를 내려놓을 때, 내가 만든 하나님을 섬길 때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주인이 이르되 악한 종아, 내가 네 말로 너를 심판하노니 너는 내가 두지 않은 것을 취하고 심지 않은 것을 거두는 엄한 사람인 줄로 알았느냐. 우리는 악한 종에서 벗어나야, 벗어나야 합니다. 하나님의 참 사랑을 깨달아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셔야 합니다. 가끔 뉴스에서 훈훈한 기사를 볼 때가 있습니다. 아파트 경비가 아프자 주민들이 자발적으로 돈을 모아서 병원비를 내주는 훈훈한 기사를 볼 때가 있습니다. 한 교회에서 모 성도가 암에 걸렸습니다. 제직회에서 그 성도를 돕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이 아픈 성도가 가정 형편도 어렵고 그래서 이 사람을 돕고자 이 제직회 사람들이 모였는데 찬반의 토론의 논쟁 있는 가운데 주지 않자는 그 반대가 심했습니다. 아픈 성도가 많은데 이 사람에게만 헌금을 하는 것이, 이 사람만 돕는 것이 공평성과 형평성에 맞지 않아 돕지 않는다는 주장이 강했습니다. 이때 한 교인이 손을 들어 말합니다. 아파트 주인, 주민도 이 성도를 돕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헌금을 걷는데 하물며 교회에서 봉사도 열심히 하며 인품과 성품이 뛰어난 이 성도를 돕지 않는 것이 과연 옳습니까? 이 교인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과연 옳습니까? 만약에 우리가 교회에서 사랑하지 아니한다면 세상보다 더 못한 사랑을 가진 것이 바로 이 교회입니다 라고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그 외침에 교인들의 반응은 깨닫기 시작합니다. 자신들이 만든 하나님, 공평성과 형평성을 강조해서 아무도 돕지 않는 것이 차라리 낫겠다고 외쳤던 그 교인들이 돌아서기 시작합니다. 그 성도를 돕기 위해서 자발적으로 다시 나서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그들이 만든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자 예수님의 사랑으로 그 성도를 돕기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신의 십자가를 내려놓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판단하고 나의 하나님을 만들고 섬겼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명령이 이제는 우리에게 들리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다시 왕위를 받아 가지고 돌아올 때 나에게 주어진 십자가, 교회가 짊어지고 갈 십자가를 가지고 주의 사랑을 남기시는 성도와 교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매 순간 들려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셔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가치관과 경험을 근거로 나아가시면 안 됩니다. 늘 말씀을 읽으실 때, 말씀이 선포되실 때 예전의 생각과 예전의 경험의 근거에서 말씀을 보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에 새롭게 다가오는 말씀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나에게 들려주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셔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온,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는 것을 들려주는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생각한 교회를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뜻에 살아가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이 말씀에 나타나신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가르쳐주신 이 말씀을 믿고 묵상해 나갈 때 매 하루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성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나의 하나님은 내가 생각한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를 향해 말씀하시며 살아계신 하나님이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갈 때 우리는 십자가를 짊어지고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십자가의 사랑이 열 므나를 남겼던 것처럼 우리는 많은 사랑을 남길 수 있는 성도와 교회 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